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논평은 제가 가급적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38전대 바로 직후 같았으면 기분이 정말 더럽고 거기다 더해서 그 몸을 파는 창녀보다도 오히려 그렇게 몸을 팔아서 먹고 사는 사창가의 그 불쌍한 창녀들보다도 훨씬 더 불쌍하고 가련하고, 그리고 한층 더 나아가서는 정말 그 무한한 더러움과 메스꺼움까지 느끼게 만드는 그런 정치 창녀. 남자애는 홍준표, 여자애는 나경원, 이 두 메스꺼운 몸도 영혼도 다 파는 그런 정말 더 이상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단어가 떠오르지 않고 있군요. 그냥 한마디로 구더기 같은 그런 정치 구더기. 구더기는 쓰레기보다도 훨씬 더 더럽지 않습니까? 그 더러움에 진짜로 정말 이놈의 정치 논평 다 때려치워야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요즘 제가 논평 대신에 한편 올려드렸던 그 창녀 예찬, 이 수필 여러분들 모두 들어보셨죠? 그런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제가 얼마나 안철수의 열성팬이고 또 얼마나 안철수에 대하여 인간적으로 정치적으로 모든 면에서 그를 얼마나 좋아하고 또 존경하고 숭배를 하는지는 여러분들도 모두 인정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그러니까 그 지난 대선 직전부터 그렇게 안철수 대표님을 응원해오면서 제가 언제 단 한 번이라도 안철수 대표님에게 듣기에 불편하고 거북했던 그런 논평을 했던 적은 아마 단 한 번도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렇다고 옳지 않은 것을 보면서도, 그리고 분명하게 이건 틀리고 잘못되었고 또 계속 이렇게 틀리게 잘못된 길로 나간다면 그건 그야말로 우리 모두가 좋아하고 또 존경하고 숭배를 하는 인간 안철수, 그리고 정치인 안철수, 그리고 대한민국이라는 이 국가의 가장 깨끗한 지도자로서의 안철수에게는 해가 될 것이라는 그런 느낌이 분명하게 아주 강력하게 다가오고 있음에도 그걸 말하지 않고 그냥 듣기 좋은 소리만 한다면 그건 그야말로 진정으로 안철수 좋아하는 것이고 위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정말 듣기가 싫고 또 사실에 있어서도 그것이 이미 현실이 되어 있음을 우리가 모두 그걸 함께 받아들여서 인정하기 싫더라도 이제는 그러니까 이번에 38 전대까지 겪어오면서 이제는 정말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그걸 억지로 외면하고 싶더라도 이제는 어쩔 수 없이 그걸 정면으로 정시하지 않으면 안 될 때가 왔다는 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논평에서는 제가 이 점에 대해서 몇 가지 저희 생각을 정말 진솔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정말 마음 같았으면 그냥 이 38전대 직후 제가 전에 이미 약속드렸던 대로 안철수가 반드시 당대표가 될 것이고, 그리고 저희 이 짐작이 틀린다면 전 저희 이 유튜브 채널까지도 그냥 이대로 다 버리고 사라져버릴 것이라고 제가 이미 그런 약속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결심하고 이미 두 번 다시는 유튜브에 나타나서 정치논평 같은 것을 하지 않으려고 굳게 마음먹고 있었지만 정말 이대로 그냥 사라져버리기에는 계속 안철수 대표님이 마음이 걸려서 발이 떨어지질 않아요. 발이 떨어지지 않는다. 이 표현이 맞는가요? 아무튼 그냥 이대로 갑자기 사라져버리기에는 정말 안철수 대표님께, 비록 지금은 대표는 아니시지만 아마 틀림없이 여러분들이 마음속에서도 안철수는 우리의 영원한 대표님 아니십니까? 이 대표라는 하나의 이제는 안철수에게는 거의 기호 또는 부호 또는 대명사가 되었다고 봐야죠. 이 대표를 넘어서 언젠가는 대통령으로 불릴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이라는 데는 여러분들도 저도 모두 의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겪게 되는 고난이라는 여정, 이 모든 시련을 굽이굽이마다 또 고비고비마다 어떻게 그것들을 슬기롭게 무난하게 이겨내고 넘겨나갈지에 대해서 지금은 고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고난의 한 고비, 그 시련의 한 고비가 지금 당장 눈앞에 도래했고 우리는 그걸 대처해야 하는데, 제가 오늘 논평에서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바로 그것이 어떤 고난이고 또 어떤 시련이며 그 고난과 시련에 대해서 안철수 대표님은 반드시 어떻게 그걸 대처하고 또 슬기롭게 이어나가셔야 하는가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선 제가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안철수 대표님은 아직도 여전히 순수하시고, 그래서 아직도 세상은 그래도 좋은 사람이 더 많고 나쁜 사람은 좋은 사람보다 더 적다는 그런 천진난만함에 물젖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것이 우리 안철수의 팬들에게는 더욱 안철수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가장 중요한 이유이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그것 때문에 계속 더 큰 피해를 받게 되는 것을 이번에 우리는 얼마나 뼈저리게 실감하였습니까? 그 윤석열과의 단일화 때 일은 이제 다 집어치우더라도 안철수 대표님 이번에 그렇게나 홍준표에게 우호적인 제스처를 취해가면서 솔직히 거의 인간적으로 그 나이도 많고 또 정치적 경력도 훨씬 더 선배나 다를 바 없는 그런 홍준표에게로 자신의 깊은 마음까지 열어가면서 그에게로 아주 가까이 다가갔던 것이 아닙니까? 틀림없이 안철수 대표님은 내가 이만큼이나 정말 진정한 성의를 다해서 그리고 인간적으로 그렇게 따뜻하게 가까이로 다가갔지만, 그러나 우리가 모두 보았다시피 결과는 홍준표로부터 어떤 대우를 받았습니까? 홍준표라는 이 인간은 그런 인간적인 선의, 진정 이런 것들이 근본상에서 통하지가 않는 그냥 자기에게 돌아올 어떤 이익과 그 정치적인 이해관계만이 존재하고 거기에 의해서 자기의 입장과 그리고 사람에 대한 태도를 결정하는 그런 가장 전형적인 정치 투기꾼 내지 정치 몰입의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입니다. 결국 보세요. 그는 꼭 마치도 그 윤핵관 무리들로부터 김기현을 위하여 고용된 아주 대표적인 청부업자처럼 유승민을 공격하고 나경원을 공격하고 그리고 단 일말의 주저도 어떤 마음속에 가책도 없이 안철수 대표님까지도 공격하고 조롱하고 매도했던 것 아닙니까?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나경원까지, 이 나경원까지 또 홍준표와 함께 보여준 이 더러운 정치판에서의 그 양육방식과도 같은 때리고 린치하고 강박적으로 꿇어앉히고 또 더 나아가서는 와, 머리끄댕이까지 잡아쥐고 너 웃어 하고 강요하니까 어쩔 수 없이 억지로 웃는 그런 나경원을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그 끝없이 착하고 순수하고 순진하기만 했던 인간 안철수, 정치인 안철수, 박원순에게 배신당하고 문재인에게 배신당하고 그리고 윤석열에게까지 그 종이 쪼가리 대신 자기를 믿으라고 가슴까지 탕탕 치던 그 덩치만 큰 그야말로 겉모습으로는 남자 중에 남자인 줄 믿었다가 또 한 번 배신당한 것도 모자라 지연은 이번에 지연은 홍준표, 나경원 같은 이런 정치건달, 양아치, 창녀 같은 이런 쓰레기들한테까지 또 배신당했던 것 아닙니까? 정말 이번 전대 과정에서 안철수 대표님은 특히 그 누구보다도 홍준표라는 이 몸도 영혼도 다 팔아먹는 이런 남자 기생과 나경원이라는 이 여자 기생에서 받아놨던 그 배신보다도 오히려 더 굉장히 큰 그런 하나의 반민교육을 받아놨을 것이라고 봅니다. 정말 이제야 두 번 다시는 홍준표 같은 그리고 나경원 같은 이런 정치 기생들과 절대로 인간적으로 가까이 다가간 일은 없을 것이겠지만, 그러나 다시 한번 정말 정중하게 진심으로 제가 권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 번 속고 두 번 속고 계속해서 세 번 또 속으면 그때 가면 진짜로 계속 속는 자가 바보가 되고 멍텅구리가 되는 것이 아닙니까? 이미 얼마나 많이 속으셨습니까? 그 박원순, 문재인 그리고 이번에 윤석열까지 이런 큰 도둑들한테 속은 것은 말고도 유승민 같은, 장제원 같은, 그리고 홍준표 같은, 나경원 같은, 거기다 더해서 배현진 같은 이런 재수거리가 없는 나쁜 년들한테까지도 계속 속아왔던 것이 아닙니까? 이제는 정말 이런 자들과는 거리를 두셔야 합니다. 아주 반목하고 원수가 되라는 것은 아니고 반드시 불각은 불갑은 해야 합니다. 절대로 이런 자들에게는 두 번 다시 마음을 열어서 그들에게 그 어떤 인간적인 우애를 베푼 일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될 것입니다. 그 가장 좋은 실례로 이준석을 보십시오. 솔직히 저는 이 자가 그 성상납이 불거지고 당대표에서 그 윤핵관들에 의해서 거의 강압적이다 싶게 쫓겨날 때 그때까지만 해서도 저는 최소한 이럴 때야말로 안철수 대표님께서는 정말 인간적으로 어려움에 처한 자에게 돌멩이를 뿌리지 말고 오히려 이 자를 구제해주면 이 자가 그때는 정말 돌아온 탕화가 되어서 사람이 될 줄 알았었거든요. 최소한 인간적으로 안철수는 정말 이 더러운 정치판에서 이준석이 그래도 인간적으로나마 유일하게 감동하고 존경할 수 있는 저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라고 은근히 기대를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준석에게 개과천선이란 말은 그야말로 사치가 아니었습니까? 신평 변호사의 표현을 그대로 빈다면 이 자는 정말 인간이 될 자가 아니라는 것 아닙니까? 그게 이번 전대기간에도 다시 또 한번 사실로 확인된 것입니다. 이제는 이 이준석 같은 자에 대해서도 안철수 대표님께서는 정말 추호에 일말의 그 어떤 인간적인 동정심 같은 것도 품을 필요가 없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정말 진정한 정치인이 되고 싶으시다면 이제는 언젠가는 한 번은 이런 이준석 같은 자는 정말 철저하게 짓밟아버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 짓밟아서 거의 중태에 빠져서 완전 재기불능할 정도로 만들어버릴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홍준표에 대해서도 계속 인내하고 참고 때리는 대로 조롱하는 대로 모조리 다 당해주고 받아주는 것만이 절대로 능사가 아님을 한 번은 반드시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 홍준표라는 인간의 그 정치의 더러움, 그 더러운 메스꺼움에 침을 뱉고 그 메스꺼운 더러움을 국민들 앞에 폭로해버릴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싸움에서는 항상 선제 타격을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진짜로 무서운 것은 선제 타격이 아니라 후발제인입니다. 먼저 당하고 후에 가는 반격이 훨씬 더 무섭다는 것을 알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물론 반격한다고 해서 같이 마주대고 진흙탕 뿌리는 그런 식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반드시 상대방이 실족하여 갑자기 말이 떨어질 위기가 닥칠 때, 그런 위기가 정치인들에게는 반드시 한두 번은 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그 말이 궁둥이에 대고 그냥 한 대만 살짝 갈겨주거나 또는 동시에 그 말이 말등자를 빼버리거나 하는 방법으로서 홍준표 같은 이런 노예한 정치꾼을 철저하게 낙마시켜서 그냥 그 자리에서 온 얼굴이 묵사발이 되게 만들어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한 번 정도는 크게 혼뜨금을 내줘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번에도 보시다시피 홍준표 같은 이런 정치판에서 잔뼈가 굵은 늙은 쓰레기는 절대로 쉽게 개과천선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한 번의 낙마로 아주 상통이 모조리 깨져서 회생이 근본적으로 불가능하게 만들어버려야 합니다. 이준석도 또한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제는 안철수 대표님에게 더 이상의 그냥 남에게 맞아주고 조롱당해줄 수 있는 그런 여유와 태도가 없습니다. 계속 물러서기만 하고 인내하고 참고, 그래서 언젠가는 상대방이 자기절로 인성이 회복되어 사람 구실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기대 같은 것은 정말 이번에 철저하게 버리셔야 합니다. 물론 이번 전대 기간에 홍준표라는, 그리고 나경원이라는, 또 그리고 이준석이라는 이런 늦고 젊은 남자 창녀 여자 창녀들에게서 안철수 대표님께서도 많은 것을 배웠으리라고 믿습니다마는, 그러나 그에 앞서 우선 먼저 안철수 대표님 본인께서도 딱 하나 먼저 인정하고 넘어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미 안철수 대표님께서는 이 윤석열 정권, 그러니까 윤석열이라는 이 검찰 출신 대통령, 그리고 김기현이라는 판사 출신의 이 집권여당의 당대표, 또 그리고 이철규라는 경찰 출신의 사무총장, 한마디로 검판경 독재 정권, 이런 정권이 출범하는 데 협력했던 자신의 실수와 그 실수에 따르는 죄과에 대해서 이제는 정말 싫더라도, 그리고 마음속으로부터 인정하고 싶지 않더라도 이제는 정말 인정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게 되었음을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검판경, 검찰 대통령, 판사당대표, 경찰 사무총장, 이런 검판경 독재 정권이 출범하는데 한 힘을 보탰던 자신의 그 단일화의 실수와 그 실수에 따르는 죄과에 대해서 이제는 정말 싫더라도, 그리고 마음속으로부터 인정하고 싶지 않더라도 이제는 정말 인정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게 되었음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당신께서는 윤석열이라는 이 대국민 사기꾼에게 진짜로 나도 속았고 국민도 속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 내가 속았기 때문에 나도 함께 이 대국민 사기꾼에게 부역해서 함께 국민을 속인 것이 아닙니까? 이 죄, 이거 결코 작은 죄가 아닙니다. 지금 이 정권이 검판경, 즉 검찰과 판사와 경찰이 함께 대통령과 당대표와 사무총장까지 모조리 겸해버린 이런 검판경 독재 정권이 아니라고 누가 감히 함부로 부인하고 변명하실 수가 있습니까? 그 죄를 안철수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씻을 것입니까? 그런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안철수 대표님께서는 정말 하느님이 도우사 토사구팽을 당한 것입니다. 이 토사구팽을 인정해야 하며 또 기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인정함과 동시에 받아들임과 동시에 바로 이 정권과는 손절로 들어가야 합니다. 나중에라도 오히려 저들이 아쉽고 급하고 후회가 돼서 다시 안철수 대표님을 찾는 일이 있을지는 몰라도 절대로 안철수 대표님께서는 두 번 다시 또 윤심이니 윤힘이니 하고 친윤 호소인이 되어서 단 일말이라도 이런 검판경 독재 정권에 함께 부역하는 그런 비굴한 모습을 보여주신다면 그때는 정말 모든 것이 끝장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안철수 대표님께서 지금 일찌감치 토사구팽 당한 것이 오히려 안철수 대표님의 입장에서는 훨씬 더 좋은 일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검찰 대통령의 판사 당대표의 경찰 사무총장, 이런 검판경 독재 정권은 국민들이 정말 모르고 한 번이지 두 번 다시는 절대로 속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속인 그 대국민 사기꾼 윤석열과 함께했던 안철수 대표님의 죄를 이번에 씻어내지 않으시면 안철수 대표님께서는 이제 다른 기회가 없습니다. 정말 바른 말대로 안철수 대표님께서야 그냥 국회의원이나 한두 번 더 하려고 이 정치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때문에 2024년 총선 안철수 대표님께서는 불출마 선언하십시오. 박근혜가 전에 했던 그 유명한 나도 속고 국민도 속았다는 이 말씀을 안철수 대표님께서도 하셔야 합니다. 먼저는 내가 속았고 그래서 국민들도 속았다고 말입니다. 국민들을 속인 대국민 사기꾼 이 윤석열에게 속아서 나도 함께 국민들을 속이는 이 대국민 사기극에 함께 부역을 했던 죄를 속지 않는 마음에서 총선 불출마를 선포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검판경 독재 정권이 그나마 총선 직후 그 임기 후반기에라도 제정신이 들어서 만약 바른 길로 들어서려고 한다면 그건 그야말로 정말 다행이겠지만 그러나 잘하건 못하건 상관없이 국민들은 절대로 두 번 다시는 검찰 출신의 대통령을 선택한 일은 없을 테니까, 그런 의미에서 같은 검찰 출신들인 한동훈이나 원희룡이나 그리고 홍준표 같은 이런 검찰 출신의 정치 쓰레기들 또한 절대로 국민들로부터 선택받게 되는 일은 하늘이 두 쪽이 난 한 있더라도 두 번 다시는 존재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때문에 이런 검판경 독재 정권의 임기하에서 안철수 대표님은, 자, 지금부터 마지막입니다. 첫째는 윤석열에게 토사구팽당했음을 인정해야 하고, 둘째는 이 검판경 독재 정권에 대한 모든 미련을 버림과 동시에 반드시 손절해야 합니다. 그리고 셋째는 손절은 하시되 반목하지는 마시고 절대로 가까이는 하지 마시되 또 너무 멀리도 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즉 불가건 불가원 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이미 토사구팽을 당했으니 그걸 인정하고 또 윤심이니 윤힘이니 하는 이 따위는 이미 다 사라진 이야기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친윤 이미 물 건너갔고 멀윤 비윤 모두 아닙니다. 그냥 지금은 안철수 대표님께서는 강태공이 되셔야 합니다. 그 유명한 태공조 이수삼천의 강태공이 되셔서 이 검판경 독재 정권이 아주 처참하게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그 시간까지 넉넉하게 한 3, 4년쯤 도를 닦는 마음으로 국민들이 이 대국민 사기꾼 윤석열에게 부역해서 이 검판경 독재 정권을 출범시키는데 한몫했던 안철수의 그 실수와 잘못을 용서하고 다시금 안철수를 부를 때까지 이제는 기다리는 도리밖에 다른 도리는 없습니다. 그냥 이 검판경 독재 정권 하에서 가마솥에까지 끌려 들어가서 끓는 물에 삶아서 죽지 않은 것만 정말 다행으로 간주하셔야 합니다. 논평을 짧게 한다고 했는데 또 정신없이 길어졌군요. 진짜로 마지막 한마디입니다. 이 윤석열 정권, 검찰 대통령, 판사당 대표, 경찰 사무총장, 이 검판경 독재 정권 반드시 망합니다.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을 것이며 설사 성공하더라도 국민들은 절대로 두 번 다시는 이런 검찰 출신의 대통령이 나오는 일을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때문에 검찰도 경찰도 판사가 아닌 과학가 안철수에게는 여전히 기회가 있음을 저는 100% 확신합니다. 그럼 오늘 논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으로는 정말 부지런히 자주 찾아뵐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최근까지도 비록 적은 돈이지만 여전히 한 달에 한 3만원씩 후원금을 보내주고 계신 시청자 딱 한 분이 계십니다.
항상 그분께 감사하는 마음에서 제가 정말 아무리 바빠도 그래도 한 주에 한 번 또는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